스스로 PD수첩이 주장하는 바와 같이 만약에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한 정부 비판이라고 하면 그 근거를 제시하고 당당히 수사를 받으십시오. 여러분도 대한민국 국민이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면 법과 원칙을 준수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론인도 예외는 아니고요. 저희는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따라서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집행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좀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국민된 도리인 것 같습니다.
언론자유 탄압하는 정치검찰 물러가라!
사실 뭐 도주의 우려가 없는 언론인에 대해서 뭐 체포영장을 가지고 이렇게 납치하듯이 체포했었던 뭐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압수수색도 저는 뭐 들어올 거라고 사실 생각을 했습니다. 뭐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는 시대니까요. 그런데 일단은 이렇게 계속 저는 어차피 이거 쇼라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이렇게 와서 아, MBC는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 PD수첩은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김보수 PD도 그렇고 조능희 PD도 그렇고 PD수첩이 지금까지 명예훼손 사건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때마다 저희 검찰에 나가서 다 조사받았거든요. 그럼 조능희 PD도 피의자로 가서 조사받은 적이 있었고, 김보수 PD도 황우석 사건 때 참고인이었지만 나가서 출석해서 조사 다 받았습니다. 그거는 왜냐? 개인에 대한 정말 명예훼손의 사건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검찰에 직접 좀 걸어 나가서 당연히 상황을 얘기했죠. 하지만 이번 건은 사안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거는 어떤 개인에 대한 명예훼손이 아니라 정부의 잘못된 외교정책, 졸속 협상에 대해서 저희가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한 건데, 그게 어떻게 정운천 전 장관, 민동석 전 차관보의 개인의 명예훼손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방송사에 이렇게 압수수색까지 하러 온다고 하는 것은 그냥 비판 언론에 대해서 그냥 본때를 보여주기, 그냥 시범 케이스 삼아서 다른 동료 언론인들에게 너희들도 까불지 마라, 우리한테 그냥 뭐 까불면은 이렇게 다 손봐주겠다, 그런 본보기라고밖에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찰한테 저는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증거자료도 많이 갖고 계시던데 자신 있으면 기소하십시오. 이게 정말로 죄가 되고 이게 정말로 명예훼손이 된다면은 기소하십시오. 기소해서 재판정에서 따집시다.
자, 수사관들 오늘은 회수합시다. 자, 조심하세요.